네, 이 시간에는 중이 순환소수의 분수표현, 순환소수를 어떻게 분수로 나타낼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이. 일단 우리 지난 시간에 어때요? 그 정수가 아닌 기약분수들은 소수로 나타내면, 그렇죠. 어, 지난 시간 복습. 어, 정수가 아닌 기약분수들은 그걸 소수로 나타내보면 뭐 아니면 뭐다 그랬어요? 그렇죠. 뭐 유한소수가 아니면 뭐다? 어, 순환소수였다. 순환소수. 그래서 구별하는 것까지 했죠. 어, 유한소수인지 순환소수인지 구별하는 방법은 먼저 기약분수로 만들어서 약분한 다음에 뭐가 중요합니까? 분모만 소인수분해 해보고 거기에 소인수가 뭐하고 뭐 이나 오만 있으면 유한소수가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바로 뭐가 되는 거고, 순환소수가 되는 거고. 요거까지 이렇게 공부를 다 했잖아요. 그쵸? 음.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럼 뭘 할 거냐면요. 지난 시간에 예를 들어서 뭐 오분의 이는 이게 영 점 사다, 유한소수다. 삼분의 이는 영 점 육육육 계속 나오니까 영 점 육 순환소수다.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다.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그럼 그 반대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유한소수, 예를 들면 영 점 사가 있다. 어, 이거를 다시 분수로 고치는 거예요. 분수로 고치면 우리가 이건 이미 초등학생 때 다 배웠던 거잖아요. 그럼 얼마예요? 십분의 사. 그래서 약분해 주니까 얼마? 오분의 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한소수인 경우는 분모를 십이나 백이나 천으로 바꿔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순환소수의 경우에는요, 그렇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순환하는 영 점 육인데 얘를 십분의 육이라고 하면요, 약분하면은 이거는 오분의 삼이 돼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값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우리가 생각을 할 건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 번, 오늘은 뭘 한다? 순환소수를 어떻게 다시 분수로 나타내지? 이 말이에요. 그죠? 어. 그러니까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원래 분수였으니까. 그래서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을 유, 그래가지고 유리수죠. 순환소수는 유리수다. 그런 거야. 순환소수를 뭘로? 분수로 고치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치려면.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일단 요걸 갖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음, 이 x를 영 점 육육육 놓는 거죠. 영 점 육육 x라고 놔봐요. 이렇게. 이렇게 한없이 되죠. 어.
자, 그래서 저 x가 영 점 육육육 계속 나오는데 쟤를 분수로 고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얘를 분수로 고치려고 하는데 어려워. 뭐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까요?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얘를 분수로 고쳐야 되는데 지금 뭐가 문제예요? 아, 뭐가 문제지? 찾아냈어요, 문제점을. 그렇죠. 뭐 이 소수점 아래 육이 계속 나온다는 거. 이게 문제예요. 이거. 이거 이 문제점입니다. 그럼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 문제를 제거해야 돼요. 문제를 없애야 되지. 문제가 되는 것을 없애야지 답이 나올 거 아닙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문제는 없애라. 문제점이 있을 때는 고쳐야 되지. 아, 저걸 어떻게 없애지? 생각을 하-, 한번 해봅시다. 저걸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아이디어를 하나 얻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구 점 이삼사오육이라는 유한소수가 있었어. 근데 선생님이 또다시 오 점 이삼사오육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경우는 어때요? 뭐 해주면? 이렇게 빼주면 소수점 아래가 똑같으니까 어때요? 여기가 없어지죠. 소수점 아래가 깔끔하게 없어지고 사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간단하게. 여기서 힌트를 얻은 거예요. 아, 이 소수점 아래를 이게 계속 나오니까 이걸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빼주는 거죠. 똑같이 맞춰가지고 똑같이 맞춰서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빼주려면은 식이 몇 개 있어야 되겠어요? 두 개 있어야 되죠. 두 개. 두 개 있는데 이렇게 소수점 아래가 다 어때요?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깔끔하게 영으로 없어지니까 소수점 아래가 육육육육 이렇게 순환 마디만 쭉 돼 있는 거, 요런 식을 몇 개 만든다? 네, 두 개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딱 보니까 x는 육육육 돼 있으니까 이 x를 하나 쓸 수 있잖아요. 이걸 쓸 수 있으면 얘를 쓰니까 식을 하나만 더 만들면 돼요. 하나만 더 만들면 되는데 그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무수히 많아요. 소수점 아래를 몇 점 육육육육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는 무수히 많아. 소수점을 이동하면 되니까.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걸 택하는 거죠. 가장 간단한 거니까 여기에서 최소 몇 칸만 가면 돼요. 이렇게. 한 칸만 가도 육육육 도로 나오잖아요. 수학마디가 하나니까. 그러니까 한 칸 오른쪽으로 가려면 얼마를 곱해줘야 돼요? 십을 곱하는 거죠. 십을. 그러면 몇 x가 돼요? 십 엑스는 여기 한 칸 가니까 육 점 육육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는 소수점 자리 딱 맞춰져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요것이 첫 번째 일 번이고 여기 이 번식이다. 그러면 뺄 때는 어떻게 빼냐면 큰 거에 작은 걸 빼면 좋죠. 그래야지 플러스 나오니까. 그래서 이 번에서 일 번식을 뺀다. 이렇게 표시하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쓴 식은 뭐냐면 십 엑스에서 x를 뺀 거예요. 이 식을 사용한 거죠. 그럼 몇 x가 돼요? 여기서 이걸 빼니까 그러면 구 엑스가 되겠죠? 구 엑스가 되고 여기서 이거 빼면 소수점 안에 다 없어지고 육 빼기 영이니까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방정식 풀면 돼요. 양변을 뭘로 나눠줘? 예, x의 계수 구로 나눠주고 역도 육도 구로 나눠주면 같다. 없어지고 x는 얼마 나와요? 약분하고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어, 삼, 삼은 구, 삼, 이. 이런 식으로 어때요? 다시 처음에 그 순환소수였던 x가 이렇게 분수로 고쳐지는 거죠. 그래서 순환하는 영 점 육은 분수로 고치면 삼분의 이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방법은 뺀다. 빼려면 식이 몇 개 있어야 된다? 두 개 있어야 된다. 음. 그래서 약분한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럼 한번 해봅시다. 순환소수를 분수로 고치려면 일단 일 번 뭐예요? 소수점 아래가 모두 순환 마디로만 이루어진 그 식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만든다. 자, 소수점 아래가 똑같아야 되니까 소수점, 소수점 아래가 모두 순환 마디로만 이루어진 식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만든다. 두 개 만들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두 식을 어때요? 두 식을 빼준다 그 말이죠. 빼서 어, 소수점 아래를 없애는 거죠. 어. 아래를 없앤다. 두 식을 빼가지고 없애고, 그러면 어때요? 세 번째는 이제 응. 에이엑스는 B 꼴에서 어때요? X를 구하면 되죠. X를 구하고 이제 마지막에 약분만 잘해주면 되죠. 약분한다. 약분한다. 됐어요? 응. 그러니까 포인트는 식을 두 개 만든다는 거. 그것도 소수점 아래가 전부 순환 마디로만 이루어진 식을 두 개 만든다. 요게 포인트예요. 요렇게. 그러면 좀 다른 문제도 한번 해봅시다. 다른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하나만 더 풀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영 점 육 제일 쉬운 걸로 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은 어려운 문제를 푸세요. 선생님 쉬운 문제를 풀게요. 자, 어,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어, 얼마로 한번 해볼까요? 뭐 이 점 일 오 이거. 근데 순환마디가 하나예요. 이 점 일오. 이걸 한번 해봅시다. 그럼 제일 먼저 할 일은 뭐예요? 음, X로 놓는 거예요. 먼저 X로 놓는 게 처음 먼저 있어야 돼. 선생님 여기 하나 좀 빼먹은 게 있다. 여기다가 제일 처음에 X로 놓는다. 그거를 한번 넣어줘야 되는데, 음, 여기다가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 이 식을 두 개 만들기 전에 어때요? 어, 순환소수를 X로 놓는다. 이거 잊지 마세요. 먼저 이렇게 해놓고, 어, 계산하는 게 편하죠. 순환소수를 X로 놓고 식을 두 개 만들어야 되니까 저걸 넣어주세요. 저거 빨간색으로 어, 강조한 겁니다. 더. 자, 그러면 이것도 X는 해봅시다. 어떻게 해요? 이 점 일오가 써지니까 오 이렇게 점을 찍어줘야 돼요. 여기서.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식을 순환마디, 소수점 아래가 모두 순환마디로만 이루어져야 된다 그랬죠. 근데 얘는 소수점 아래가 순환마디 아닌 부분이 하나 끼어 있어요. 일이 하나 끼어 있죠. 이런 걸 이제 혼순환 소수라고 하는데 이때는 X를 사용하지 않아요. 이걸 사용하면 계산이 불편하니까. 그러면 만들 수 있는 식은 무수히 많지만 가장 간단한 식을 하니까 소수점 아래가 전부 뭘로만 돼야 돼? 순환마디가 지금 오잖아요. 그러니까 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최소 여기서 오가 되려면 한 칸은 가야 돼요. 최소 제일 작은 걸로. 그러면 십 엑스가 좋아요. 십 엑스는 소수점 여기까지 한 칸 오겠죠? 그러면 이십일 점 오오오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오 된 걸로. 네, 이거는 순환마디 하니까 이것도 한 칸만 가면 되죠. 그럼 얼마로 곱해줘? 한 칸 갈 때마다 십을 곱하는 거야. 그러면 두 칸이면 십 곱하기 십이면 백, 천 이렇게 곱해지는 거예요. 한 칸 더 곱해지면 여기에 십을 곱하니까 여기 십에 십을 곱하니까 백 엑스가 되겠죠. 백 엑스는 여기까지 오면 이백십오 점 오 계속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일 번이라고 하고 요걸 이 번이라고 하면 큰 식 이 번식에서 일 번식을 빼요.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식은 바로 뭐예요? 여기다 쓸게요. 백 엑스에서 빼기 십 엑스를 빼는 거죠. 백 엑스 십 엑스 빼면은 구십 엑스가 되고 여기는 없어지고 깔끔하게 이제 이백십오에서 이십일을 빼면 되죠. 이백십오에서 이십일을 빼면 얼마예요? 사. 여기 일이고 여기 얼마예요? 구. 백구십사. 이렇게 돼요. 이렇게 에이엑스는 B꼴로 만들었죠? 그 다음에 양변을 이제 x의 계수로 나눠요. 구십으로 나누고 여기도 백구십사도 구십으로 나눠주면 같다. 없어지고 x는 구십분의 백구십사인데 약분을 해야 돼요. 근데 약분할 때 되게 좀 막 좀 어려워요. 힘들어요. 약분. 약분 쉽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선생님이. 자, 일단은요. 이거는 좀 별로 큰 수가 아닌데요. 분모를 잘 보면 좋아요. 분모를 좀 소인수분 해보면 어, 일단은 일의 자리가 이렇게 영, 일의 자리만 보면 일의 자리가 영, 이, 사, 육, 팔이면 이로 나눠지죠. 일단 이로 나눠볼까요? 이로 나누니까 절반이니까 사십오. 이로 나누면 얼마예요? 이, 구, 십팔, 이, 칠에 십사.
이, 구, 십팔, 십팔에 십사, 이, 칠에 십사, 구십칠이네요. 그럼 구십칠은 이제 소수죠. 그래서 안 나눠지고, 자, 이게, 어, 사십오 같은 게 오, 구, 사십오잖아요. 그러면 오 같은 경우는 일 자리가 영하고 오일 때만 돼요. 오로 안 나눠지고, 구는 이제 이게 삼을 배수해야 되는데 둘이 더하면은 숫자를 더해. 구하고 칠을 더해. 구 더하기 칠은 얼마? 십육. 그럼 십육은 삼으로도 안 나눠지고 구로도 안 나눠지니까 더 이상 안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기약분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답은 <coughs> 사십오분의 구십칠이죠. 이, 구, 십팔, 이, 칠, 십사니까 이 점 일오 순환소수는 사십오분의 구십칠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약분하는 것들은 또 선생님이 또 중간중간에 쉽게 하는 방법들을 알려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하시고요. 한번 정리해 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